뉴욕이랑 와!
놀자.
뉴욕아, 오늘 공룡들이 숨겨놓은 서프라이즈 에그 찾아볼까?
네. 네.
그래, 그럼 go go!
오! 우와, 하나 찾았다.
담아주세요. 뉴욕아, 저기 공룡 입 안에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손 넣어볼까?
네. 네.
뉴욕아, 있어?
네.
오, 한번 보여줘봐. 오, 가방에 넣고 또 찾아볼까? 뉴욕아, 저기 앞에 공룡 알 속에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그 안에 있을까? 안에 있어요?
네, 있어요?
오! 오, 한번 봐봐. 오, 이야. 가방에 넣어주세요. 자, 여기로 이동. 또 어디에 있을까? 찾아봅시다. 또 어디에 있을까? 뉴욕아, 저 공룡 입 안에 또 있을 것 같아.
네.
한번 찾아보자.
오, 찾았어? 오, 찾았다. 오, 조심, 조심. 내려가.
이쪽 왠지 동굴 속에도 있을 것 같아요.
오, 가자.
<laughs> 한번 찾아볼까?
네. 찾았다. 오, 처음 보는 거. 우와. 저쪽으로 가보자. 가자. 오! 찾았다.
우와, 엄청 많이 찾았다. 몇 개나 찾은 거야?
100개. 5, 6,
6개?
6. 오, 여기부터 있는데?
또 찾아볼까?
지금 몇 시?
가보자.
오! 찾았다!
7개.
거기 또 있어? 봐봐. 우와.
이거?
조심해. 우와.
자, 그럼 우리 서프라이즈 에그 알까기 하러 가볼까?
네!
Go go! 우와, 우리 뉴욕이가 찾아온 알이 이렇게 많네. 어떤 거부터 까볼까? 오, 이거 처음 보는 건데 한번 열어줘 보세요. 집을 만들 수 있나봐. 이렇게 다양한 미니샵을 만들 수 있는 모아블럭 시리즈예요. 비타민도 들어있네. 자, 이렇게 블럭이 들어있어요. 집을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알은 뭔가요? 오, 공룡알.
공룡아.
오, 이건 뭐가 들어있을까? 오, 오. 우! 안 되네, 잘. 뉴파가 도와줄게요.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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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들어있어? 뭐가 들어있을까? 이게 뭐예요? 공룡 같기도 하고. 오, 이렇게 뭔가 공룡 모양의 조각들이 있는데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공룡을 조립을 했는데요. 뭔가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laughs> 퀄리티가 이렇게 높아 보이진 않아요. 뉴욕이는 벌써 다음 걸 뜯고 있네요. 약간 도마뱀 같기도 하고 이거. 짠. 이번에는 통나무 같이 생긴 서프라이즈 에그. 예전에 한번 까봤죠?
네!
뭐가 나왔었나요?
몰라요!
<laughs> 곤충 나왔었잖아요.
어떤 건 중이지?
장수풍뎅이였나요? 뭐 하여튼 그런 곤충 나왔어요. 아마도 저 위에 그림이 그 벌레 모양이 아닐까 싶어요. 뜯어버리네. <laughs> 후! 오! 뉴욕이 힘 세졌는데.
너 힘 별로 안 좋네.
<laughs> 그랬어요? 오, 이렇게 통나무 모양.
이거 엄마.
자, 이렇게 곤충이 나왔는데요. 조립을 해야겠죠. 번쩍번쩍 뭔가 색깔이 예사롭지 않아요. 약간 똥파리 색깔 같기도 하고. 곤충 서프라이즈 에그를 까는 동안에 이렇게 주스 가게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상큼하게 오렌지 오렌지한 주스 가게. 귀엽네요. 우리 뉴욕이는 뭘 이렇게 때려 부시고 있나요?
오, 우리 뉴욕이 드디어 까고 있습니다. 오, <laughs> 이제 6살 되더니 잘 깐다. 와우. 근데 이거 저금통으로도 쓸 수 있나봐요.
맞아요.
네, 거기 구멍 있죠. 오, 엄청 크다. 자, 똑같이 이렇게 비타민이 들어있고요. 와, 블럭 조각 장난 아니에요. 여기 이제 캐릭터 블럭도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네요. 로보트도 있고 비행기도 있고 악어 모양도 있어요. 공룡이 주스 가게를 공격하고 있어요. <laughs> 오, 파란색 공룡인데 이것도 조립하는 거네요. 그리고 그 사이에 곤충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하게 크죠? 색깔도 예쁘고.
오, 저거 공룡 잡아먹게 생겼는데요.
공룡 대 곤충. 우와, 누가 이길까요?
누가 이길까요?
<laughs> 뉴욕이 지금 자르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위가 이겼어요.
자, 악어가 완성이 됐어요. 오, 상당히 크죠? 멋있고. 입도 벌려지나요? 네, 입도 벌려지네요. 자, 악어 추가. 그리고 우리 뉴욕이가 고생해서 일부분을 만든 <laughs> 스피노사우루스. 근데 이건 어른이 만들기도 좀 힘들어요. 여러 군데를 한 번에 연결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되게 멋있네요.
근데 내가 조금 만들었어요.
네, 우리 뉴욕이가 많이 도와줬어요.
꼬리 부분.
네, 꼬리랑 머리 요쪽도 만들었잖아요. 그쵸? 네. 오, 이건 뭐가 처음 보는 건데? 오, 이번 거는 무슨 뽑기 기계처럼 생겼는데 한번 조립해 볼게요. 요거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공들을 넣어주면 돼요. 짜잔, 완성! 한번 돌려볼게요. 얘들아,
나왔다.
이렇게 돌리니까 나오네요. 이야, 뉴욕이 파워! 아, 젖먹던 힘까지! 우와! 한 번 더! <laughs> 열어주세요. 우와.
비.
아우, 이것도 블럭 엄청 많은데요. 조립해서 보여드릴게요.
비타민.
비타민, 뉴욕이도 안 먹는 비타민! 내용물 좀 바꿔주세요. 자, 다음은 시크릿 프렌즈. 아우, 오, 많이 만들었는데. 오, 우리 뉴욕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었어요. 뉴욕이 그건 뭐예요?
밑에.
입술 사탕. 오, 무슨 입술 사탕일까? <laughs> 거꾸로 낀 것 같아요. 돌려서. 우와, 뉴욕이 입술이 엄청 커졌어요. 오? <laughs> 다음은 젤리가 들어있는 서프라이즈 에그입니다. 블럭도 들어있고요.
자, 젤리와 블럭. 오, 젤리 알록달록 예쁘다.
나 근데
자, 블럭은 유파가 조립해 줄게요. 새로운 모아블럭에서 나온 자동차예요. 잘 굴러가나 볼까? 와, 공룡한테 부딪혔다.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전투기 비행기예요.
전투기.
우리 뉴욕이 공룡들이 숨겨놓은 서프라이즈 에그 찾기도 하고 이렇게 알까기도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럼 다음에 또 만날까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